안녕하세요. 목요크블의 이동환 기자입니다. 자, 이번 주에는 예, 또 두 개 팀에 대한 이야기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에 다룰 첫 번째 팀은 바로 이 정관장과 관련된 소식, 소식입니다. 어, 최근에 이 정관장의 페이스가 정말 무섭죠. 현재 십삼 승 이십삼 패 기록하면서 팔 위에 올라 있는데, 이게 단순 승률만 보면은 정관장 부진하고 있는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어, 최근 오 연승을 질주하면서 어, 육 위 디비를 세 경기 차로 쫓고 있고요. 어, 최근 케이비엘에서 가장 무서운 상승세를 타고 있는 팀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정관장의 최근 상승세의 가장 큰 요인, 바로 이 외국 선수 조합의 변화가 어, 대성공을 거둔 부분이 가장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일단은 캐디 라렌을 디온테 버튼과 트레이드하면서 버튼을 영입했고, 어, 이 옵션 외국 선수를 한 번 더 교체하면서 어, 조니 오브라이언트를 영입했죠. 이 두 명의 활약이 정말 대단합니다. 버튼이 기존의 정관장 국내 선수들과 조화가 굉장히 좋고요. 여기에 어, 조니 오브라이언트가 사실상 일 옵션에 가까운 활약을 펼쳐주면서 어, 내 외곽에서 어, 정말 안정적인 전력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어, 외국 선수들이 안정감을 보여주니까 국내 선수들의 경기력도 굉장히 좋아지고 있습니다. 정관장의 최근 어떤 수비 어, 굉장히 터프하고요. 어, 전체적으로 이제 한쪽 사이드에서 수비 숫자를 늘리는 듯한 어떤 그런 형태의 수비로 어, 상대의 공격을 효과적으로 괴롭히고 있죠. 자, 그리고 현재 정관장이 어, 주축 선수가 여전히 구, 부상으로 빠져 있습니다. 변준형, 김종규 모두 빠져 있고 이종현도 부상으로 이제 일단 빠져 있는데, 이런 상태에서 김경원, 정준원, 한승희가 기대 이상의 활약을 펼쳐주면서 어, 정관장 팬들을 흐뭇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어, 정관장의 무서운 점은 여기서 전력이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일단 변준형이 목 부상으로 한동안 빠져 있었는데 이월 말, 그러니까 피파 브레이크가 끝난 뒤에 코트로 돌아올 것으로 보입니다. 자, 김종규 같은 경우는 변준형보다 조금 늦어질 가능성이 있는데요. 어, 빠르면 삼월 이후에 복귀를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둘 다 돌아오면 가, 어, 가장 좋을 것이고, 어, 둘 중 한 명이라도 돌아오면 어, 정관장은 어, 현재 상승세를 이어가서 후반기 케이비엘의 어, 최대 다크호스로 떠오를 전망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 다룰 팀은 바로 디비입니다. 자, 디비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 정관장과 두 건의 트레이드를 단, 단행을 했죠. 어, 김종규를 건네고 정효근을 받아왔고요. 어, 김영현을 건네고 최성원을 받아오는 트레이드를 잇따라서 단행을 했습니다. 어, 두 트레이드 사이에 시간차가 있었는데요. 사실상 서로 같이 붙어있는 한 건의 어떤 단일 트레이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사실 이제 김종규 같은 경우는 무릎 부상 이후에 어떤 복귀 시점이 조금씩 미뤄지고 있었고, 어, 그리고 최근 디비가 좀 딜레마였던 게 이 가드진에서 알바노가 정말 외롭게 고군분투를 하고 있는 부분이었죠. 그리고 디비는 이번 시즌에 어, 어떻게든 플레이오프 진출 이상의 성과를 내겠다는 어떤 입장이었기 때문에 어, 이 트레이드, 이 두 건의 트레이드가 어, 일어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디비 같은 경우는 컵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했고 시즌 직전까지만 해도 우승 후보로 꼽혔습니다. 어, 하지만 어, 외국 선수 오누아쿠의 어떤 경기력 부진, 어, 그리고 어, 전체적인 어떤 로스터 밸런스의 불안, 이런 것들로 인해서 어, 경기력이 기대에는 못 미치고 있죠. 현재 십육 승 이십 패 육 위로 육 강의 턱걸이 중인데 어, 밑에 있는 팀들의 추격이 만만치 않아서 어, 플레이오프 진출을 여전히 장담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어, 개인적으로는 조금 걱정되는 것은 디비가 이렇게 국내 선수진 변화를 통해서 승부수를 단행을 했고 승부수를 던졌고, 어, 정효근 같은 경우 좋은 활약 보이고 있고 최성훈도 지켜봐야겠습니다만, 사실은 조금 이제 핵심적인 부분은 이 외국 선수 오누아쿠의 어, 경기력이거든요. 오누아쿠의 어, 소극적인 어떤 플레이들, 어, 그리고 조금 성의가 없어 보이는 플레이들이 문제인데, 어, 이 외국 선수 쪽에서 변화가 없는데 과연 디비가 국내 선수 쪽을 이렇게 바꿨다고 해서 어, 드라마틱한 반등이 있을까 하는 조금 우려는 있습니다. 다행스러운 것은 최근에 강상재가 돌아오면서 어, 디비가 한동안 좀 무주, 무주공산 상태였던 이 포워드 라인, 프런트 코트 라인이 좀 많이 보강이 됐죠. 자, 디비가 과연 육 강 플레이오프 진출 이상의 성과를 어, 후반기에 거둘 수 있을지 지켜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는 목요크블의 이동환 기자였고요. 저는 다음 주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